안녕하세요, Rebirth 티비입니다. 오늘은 그 제가 팔십 년대 중학생 때 가장 재미있게 읽었고 오랫동안 그 참 즐거움을 줬던 드래곤볼 피규어 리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음, 쉽게 그냥 이렇게 시판되는 모델은 아니고요. 드래곤볼 디브이디, 어, 일 편부터 십이 권, 그리고, 어, 십삼 편부터 이십육 편 이렇게 사야만 받을 수 있는 그 디오라마 피규어예요. 그때 당시 뭐 팔십 년대는 드래곤볼 그 전에도 약간 그 사다리 게임이나 이런 데 등장을 했지만, 아, 도대체 이거 뭔가 재밌을 것 같은데 이제 그런 의문의 만화였고, 뭐 세대를 통틀어서 굉장히 사랑받는, 지금까지도 사랑받는 그런 만화죠. 또 진행형이고요. 그리고 또 여기 요번에 발매된 스타일링 피규어, 뭐 잘 모르시는 분들 있지만 제가 그 도리야마 아키야 스타일 그 그림체를 약간 좀 동글동글했을 때를 좋아하거든요. 이제 후반으로 갔을 때는 좀 각진 그림체, 선이 뭐 완전히 살아있으니까 그냥 스케치 없이 막 그린 이렇게 그림도 좋지만, 어, 동글동글하게 되게 정감이 있던 시절의 그 피규어라서 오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. 자, 첫 번째는 약간 박스가 전체적으로 검정색으로 되어 있죠. 여기, 어, 디오라마 피규어, 드래곤볼, 뭐 손오공, 크리닝, 무천도사, 부르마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. 딱 요 그림체처럼 디오라마 피규어가 들어가 있는데요. 군돈을 타고 있는 그 손오공, 그리고 무천도사는 부르마한테 이렇게 한 대 딱콩 맞고 있는 표정이죠. 그리고 좀 할 말을 잃은 그런 크리닝의 벙찐 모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비매품이라고 되어 있고요. 드래곤볼 비디오 일 번부터 십이 권까지 특별 증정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요. <clears throat> 저는 이, 이 피규어를 좀 좋아하는 게, 이때가 드래곤볼이 좀 감성이 되게 좋을 때, 어, 였던 것 같아요. 그 손오공의 유년기일 때 정말 뭐 모험을 막 떠나는 것 같고, 그리고 야, 이런 게 좀 제대로 된 만화구나라고 하고 약간 좀, 그리고 매주 매주 아주 얇은 책으로 발매가 됐기 때문에 그 기다리는 맛이 상당히 좋았던 그런 만화였죠. 자, 이렇게 박스를 열어보면요. 자, 일단 피규어가 굉장히 이렇게 예쁘게 구성이 들어가 있고요. 자, 배경지 이렇게, 어, 섬이죠. 그 무천도사가 살고 있는 섬, 이렇게 배경지 한 장 들어가 있고, 어, 섬 베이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베이스라든지 피규어의 퀄리티가 상당히 좋아요. 그러니까 드래곤볼이 워낙 인기가 있는 그 만화이기도 해서 그렇겠지만, 뭐 이게 그냥 껴주는 거라고 퀄리티가 나빠버리면 되게 인기가 없었을 텐데, 어, 색감이라든지 디테일 이런 게 굉장히 훌륭하게 발매가 됐습니다. 그래서, 어, 디브이디보다 이 피규어가 따로 더 많이 거래가 되기도 하죠. 이렇게 동그란 전체적인 섬이 되는데요. 여기는 바다 부분, 그리고 무천도사의 이렇게 모래사장, 그리고 조그만 돌멩이, 뭐 조개 이런 것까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캐릭터를 세워놓을 수 있는 요 스팟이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야자나무 베이스네요. 이런 것도 그 섬의 느낌을 되게 주는 이렇게 액세서리인 것 같아요. 자, 이런 식으로 이건 이제 평면처럼 되어 있죠. 약간 부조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베이스 꼽는 부분이 있고 도색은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선 부분에다가 자, 요거를 끼워줍니다. 자, 나무 두 그루 이렇게 심어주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있던 푸른 배경, 요게 딱 그 베이스에 맞게끔 이렇게 홈이 돼 있거든요. 요거를 이렇게 껴줄게요. 아, 요렇게만 해도 굉장히 좀 시원, 시원한 바다의 그런 느낌이 또 딱 생기는 것 같으네요. 그리고 여기에 들어있던 자, 무천도사의 그 핑크핑크한 가메하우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창문이 하나 열려 있고요. 뭐 꽃 같은 것 같, 같아요. 이렇게 입구의 문도 자, 완전히 평면적이지 않게 여기는 튀어나오고 또 들어가고 이렇게 좀 입체감을 줬습니다. 상당히 이런 것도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죠. 자, 여기 문도 이렇게 살짝 열려 있고요. 여기 방향계 돌아가는 그 닭이 있습니다. 자, 풍향계죠, 풍향계. 그리고 군두운이 싹 날아가고 있고요. 요거를 이렇게 해주면 아, 섬에 이제 그 딱 한 채 서 있는 그 무천도사 하우스가 이제 되는 거죠. 그리고 부루마 피규어. 자, 여기 있습니다. 어, 디자인은 어, 이게 약간 도리야마 아키라 후기 그림체 디자인이에요. 이제 피규어는 굉장히 동글동글하게 입체가 어, 입체감 있게 잘 만들어졌고요. 부루마가 어, 무천도사를 얄미있게 한 대 꽁 때리는 그런 어, 포즈로 되어 있습니다. 붉은색 리본을 이렇게 하고 있고요. 자, 이런 밑에 디테일도 중요, <laughs> 중요하다면 중요한데 디테일도 살아 있습니다. 부츠 컷 이런 디테일도 있고요. 자, 부루마를 여기다가 이렇게 세워 놓겠습니다. 자, 세워 놓고 자, 무천도사, 어, 굉장히 개그개그한 그런 캐릭터지만 뭐 이, 인류 최강, 처음에는 어마어마한 존재죠. 사실 손오공과 크리링을 어, 이렇게 개발시켰던 그런 장본입니다. 개그스럽지만 진지함을 또 감추고 있었고, 인류를 위해서 이제 뭐 목숨도 희생하는 그런 또 굉장히 선인적인 그런 느낌을 주고 있죠. 여기 특징적인 지팡이 딱 들고 있고요. 어, 요 복장은 그 무술대회 그리고 예쁜 아가씨 만날 때만 입는 그런 복장이죠. 자, 이렇게 뭔가 부르마한테 은큼한 제안을 하거나 또 농담을 했을 것 같은 그런 포즈입니다. 이렇게 해서 모자가 딱 벗겨지는 어, 포즈고요. 자, 그리고 <clears throat> 우리의 그 왕따였던, 자, 약간 소림사 어, 스타일의 크리링이죠. 초기 크리링입니다. 이렇게 이 마크가 처음에 굉장히 도드라지게 있었고요. 어, 냄새를 못 맡죠. 크리링은 코가 없으니까. <clears throat> 벙찐 표정의 크리링입니다. 이렇게 그 비율도 되게 좋게 잘 표현을 한 것 같아요. 어린이다운 그런 비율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거북이 마크가 있고요. 크리링은 어, 지켜볼 뿐이죠. 그리고 눈치가 빠르기 때문에 무천도사한테 아주 그 유익한 도서나 이런 거를 어, 갖다 줍니다. 자, 그리고 손오공. 항상 밝죠. 손오공은 어, 밝고 좀 이렇게 어, 무술할 때 진지하고, 그리고 굉장히 자기 그 개성이 뚜렷한 캐릭터인 것 같아요. 의외로. 어, 항상 싸우기 전에는 뭘 먹어야 되고, 그리고 배가 차 있어야 되고, 그리고 격투 외에는 별 관심이 없는 강함을 추구하는 그런 캐릭터죠. 자, 그래서 자, 근두운 위에 이렇게 딱 탑니다. 근두운도 어떻게 보면 무천도사가 이렇게 예, 갖다 준 거죠. 거북선이 나고 자기는 못하지만, 자, 이런 식으로 되게 시원한 느낌으로 이렇게 디오라마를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구름의 각도 이렇게 쭉 이렇게 곡선이, 아, 멀리서 저쪽에서 휙 날아왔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딱 주고 있고요. 자, 무천도사의 그 야한 농담, 부르마에 꽁 때리는 거에 자기는 아무 상관없다는 듯이 이렇게 자, 무술 수행을 하는 손오공입니다. 그리고 이게 동그랗게 돼 있잖아요. 그래서 디브이디 다음 편을 사면, 자, 이렇게 십삼 권에서 이십육 권을 구하면 요 반대쪽에 설치할 수 있는 그런, 어, 아주 판매 전략을 잘 세운 그런 제품입니다. 자, 이 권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
자, 역시 그 비매품이란 말이 참 좀 아쉽게 <laughs> 아쉽게 보입니다. 뭐 좋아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을 텐데 꼭 디브이디를 사야만 이렇게 사, 사게끔 만들어서, 아, 이 한정판은 참, 참 가슴 아픈 게 <laughs> 많은 것 같아요. 손오공이 벌써 컸죠. 자, 이렇게 컸고 여의봉은 등장을 해서 그 나중에는 거의 안 쓰죠, 여의봉을. 이제 뭐 필요가 없을, 없어지니까. 그렇지만 뭔가 이야기의 연계성을 위해서 여의봉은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자, 천하제일 무술대회 근데 이제 먹고 있죠. 여전히 먹어야 됩니다. 손오공은 이제 아, 체력을 또 유지해야 되니까. 그리고 신비한 캐릭터 이제 천진반이 등장을 하죠. 눈 세 개의 이 캐릭터가 굉장히 좀 신비감과, 아, 쟤는 뭔가 숨기고 있구나. 그리고 이 기공파로 굉장히 큰 역할을 했던 캐릭터고, 자, 치치도 컸죠. 이제 처음에는 이상한 투구 쓰고 공룡에다 쫓기던 소녀였는데, 어, 무술대회에서 이제 손오공과 어, 뭐 결혼을 하기 위해서는 아니지만 뭔가 러브 러브 라인을 형성하기 위해서 또 등장을 합니다. 그렇지만 무술에만 관심이 있기 때문에 치치를 못 알아보죠, 손오공은 또. 자, 그리고 대마왕의 그 아래서 부화한 피콜로. 이제 사람들이 이 디브이디를 샀을 때는 드래곤볼의 내용을 이미 다 인지를 하고 있겠죠. 그래서 아, 피콜로가 어떤 캐릭터로 성장을 하는지 각자의, 각자의 다 스토리가 또 있죠. 그게 드래곤볼의 또, 어, 매력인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뒷면을 보면 무술대회 디오라마군요. 이렇게 시합장 그 벽돌이 보이고요. 그리고 배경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캐릭터가 보이고요. 기다란 여의봉도 또 눈에 띄네요. 그리고 어, 굉장히 그 입체감 있게 잘 만들었어요. 이제 입체감보다는 멀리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이 투시도격으로, 어, 무도회장을 이렇게 만들어줬고요. 자, 역시나 이렇게 푸른 하늘 배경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요. 자, 이렇게 무도회장 천하제 그, 어, 약간 대리, 대리석 화강암 그런 느낌이네요. 돌판의 느낌을 되게 잘 표현을 한 것 같고요. 자, 피콜로하고 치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전체적인 캐릭터 이 도색도 굉장히 잘 돼 있는 편이에요. 자, 베이스인데요. 굉장히 이 원근감이 잘 느껴지게 이 라인 처리를 잘한 것 같죠. 이게 벽돌이 커지면서 옆으로 갈수록 더 작아지고 뒤로 갈수록 작아지는 이 라인을 굉장히 잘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여기 이제 그 전 시리즈랑 연결할 수 있는 요 홈이 있고요. 종이 꽂을 수 있는 이 딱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요. 자, 그리고 무도회장, 뭐 본부 같은 곳이겠죠. 이렇게 이, 이 도깨비 마크, 요게 되게 특징적이었죠. 천하제일 무도, 무도회는 요 마크가 있어야 왠지, 어, 그 이 마크가 이 사람이 아닌 뭐 야수도 나오고 뭐 늑대인간도 나오고 뭐 나중에 괴물도 참전하고 뭐 다 나오잖아요. 그리고 굉장히 이 좁은 그 무도회장이, 어, 나중에는 뭐 정말 너무너무 강력한 그런 적들이 나와서 의미가 없어지지만 인간 초기일 때는 굉장히 큰 대회처럼 느껴지고 했었죠. 자, 요거를 이 라인에다가 이렇게 꽂습니다. 고, 고정력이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무도회장까지 꽂으니까 이 깊이감이 굉장히 많이 잘 느껴지는 것 같죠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그리고 배경지를 이렇게 꽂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무도회장 뒤는 이 바다 같은 그런 느낌이 딱 드네요. 여기, 여기가 좀 이렇게 바다겠죠? 자, 이런 식의 느낌이고, 캐릭터를 한번 디피를 해볼게요. 자, 일단 여의봉부터 꽂아주는 게 좋습니다. 여기 여의봉도 그 방향이 있고요. 꽂는 이 몰드가 딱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. 아, 초점이 잘 안 맞아서 죄송합니다. 이렇게 돼서, 어, 여기다 놓고 이렇게 살살살 돌려보면 딱 맞는 위치가 나와요. 이렇게 딱 무도의 정면에 꽂아줍니다. 자, 그리고 손오공 피규어. 자, 뭐 라면을 먹고 있죠. 이렇게 긴장감은 없습니다. 그냥, 어, 상황을 주시하죠. 라면을 먹으면서. 그리고, 어, 굉장히 큰 성장으로 이 참가자들을 놀래켰던 이 손오공, 폭풍 성장해서 등장을 하죠. 키도 훨씬 커지고. 자, 이렇게 팔 사이에, 어, 이렇게 껴주고요. 머리에 살짝 걸리지만 여기 홈이 이렇게 있어요. 이쪽 중간에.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딱 내려주시면, 자, 손오공의 디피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의문의 캐릭터 천진반. 자, 차오즈가 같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차오즈는 없네요. 여기 근육 묘사 같은 거, 그리고 이런 그 딱 꺾임, 이런 게 토리야마 아키라 그런 디자인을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. 조형 자체도. 자, 이렇게 등의 근육도 이렇게 딱 느껴지고요. 이쪽 라인에 껴주겠습니다. 자, 각자 뭔가 고독한 그 임무, 임무가 있죠. 각자만의 다 그 사정이 있다는 게 그 드래곤볼의 재미있는 점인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여기 이제 치치. 이 색깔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요, 요 색이니까 이렇게 칠했겠죠. 권법을 수행한 것 같아요. 딱 권법 자세를 취하고 있고, 뭐 그렇게 강한 캐릭터는 아니지만 이렇게 머리도 질끈 묶고 등장을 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여자 캐릭터라서 그런지 정면에다가 또 배치를 해줬어요. 딱 해주고, 자, 어, 인류의 적이었던 그 대마왕, 대마왕의 아들 딱 이제 나와서 더 다른 큰 스토리를 이어가 주죠. 이따만 해도 드래곤볼의 그 이 후편은 정말 매번 신선하게 등장을 하잖아요. 손오공이 갑자기 원숭이가 된 것도 엄청 큰 충격이었는데, 피콜로 대마왕 그리고 또 우주까지 이제, 어, 베지터에 등장해서 엄청난 큰 스케일로 발전하게 됩니다. 이렇게 주먹을 꽉 쥔 이 디테일이 상당히 멋지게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. 자, 역시, 어, 드래곤볼 한정판은 요 정도는 해줘야 된다, 이런 느낌으로 만든 것 같아요. 자, 어, 피콜로는 이렇게 딱 등지고 서로 이렇게 방향이 다 틀립니다. 그러니까 사방을 좀 다 꽉 채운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준 것 같아요. 자, 치치. 그러니까 이게 왜 유년 시절에 굉장히 즐거운 기억이었냐면 <clears throat> 이제 어린아이가 느끼던 그런 감정선상에서 점점 같이 성장을 하잖아요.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아, 손오공도 커지고, 그리고 스토리 라인도 굉장히 조금 그 성인 취향으로 많이 좀 바뀌면서 격투도 격렬해지고, 이렇게 쭉 드래곤볼의 재미를 이어가주는 그런, 어, 디오라마인 것 같습니다. 디오라마 자체만 해도 아, 드래곤볼의 그냥 스토리가 어느 정도 이렇게 또 보여지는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, 어, 연결이 됩니다. 살짝. 자, 이렇게 베이스 두 개를 원형처럼 결합해서 디스플레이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음, 이 드래곤볼이 이제 그 정말 소년 만화의 정점을 찍었고요. 그리고, 어, 이때 흐름이 피규어도 굉장히 다른, 다른 피규어, 채색 피규어, 이런 완성품 피규어가 조금 많이 활발하게 생산됐던 그런 시절이어서 피규어 수집하시는 분들한테도 되게 좀 그 기억에 남는 제품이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. 물론 우리 국내에서는 좀 접하기 힘들었던 제품이라서 이렇게 소개를 좀 하는데요. 드래곤볼 제품을 보면 여전히 좀 그 즐거웠던 그 제 중학, 중학교, 고등학교, 대학교 시절까지, 와, 정말 길죠, 사실. 원래대로였다면 초등학생부터였겠죠. 초등학생, 중학생, 고등학교, 대학생, 그리고 성인이 될 때까지, 어, 재미를 줬던 그런 드래곤볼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자, 이렇게 디오라마가 진행이 되고요. 여기 이 종이 베이스가 살짝 거슬리시면 이렇게 걷어낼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요 피규어 자체만 즐겨보는 것도 괜찮죠. 그래서 꼭 원형이 아니더라도 공간이 협소하면 절반 절반 이렇게 띄어서 디스플레이도 가능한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부르마인데요. 뭔가 이렇게 좀, 아, 나 평소보다 조금 비싸, 몸 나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포장 박스 이렇게 만들죠. 그리고 여기 열어보시면 또 겉박스는 무채색입니다. 이런 식으로 어, 드래곤볼 스타일링이라고 되어 있어요. 저도 이게 부르마 좀 큰 건 줄 알았는데 금액대가 이게 한 사만 팔천 원 그 정도 할 거예요. 그래서 어, 가격이 의외로 저렴하네 라고 했더니 스타일링 시리즈였습니다. 그래서 작죠. 크기가 굉장히 작은데 디테일은 하지만, 디테일은 하지만 가격은 그렇게 착하지 않은 그런 단점이 있죠. 자, 그렇지만 그 도리야마 초리, 초기에 그런 약간 디자인이라서 끌려서 구입을 해봤어요. 이렇게 <clears throat> 껌이 하나 들어있는데 이렇게 빼냈습니다. 시관으로 나온 그런 제품이죠. 이렇게 줄줄이 부품이 들어가 있습니다. 베이스는 따로 되어 있고요. 머리, 하체, 상체, 그리고 기관총, 그리고 액세서리, 또 한쪽 팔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. 자, 근데 그 사실 드래곤볼 제품이 너무너무 많잖아요. 그 반다이에서 또 밀어주고 있는 그 캐릭터이기도 하고, 또 메가하우스 이런 데서 나오고, 근데 금액대도 사실 많이 높은 편이고요. 그래서 되게 심사숙고해요. 아, 뭐 다 살 수는 없으니까. 근데 이렇게 약간 또 추억을 자극시키는 제품이 나오면 또 지갑이 열리는 또 어쩔 수 없는 이게 생기네요. 자, 부르마 이렇게 이것도 특징이죠. 한쪽으로 머리 딱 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여러 갈래의 그 머리카락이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. 이런 걸 보면 아, 또 그 가격 값을 하는구나, 또 이런 느낌이 좀 들고요. 채색도 아주 잘 돼 있어요. 자, 그리고 여기 상체 살색은 그냥 재질색의 색이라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느껴집니다. 밀리터리, 이제 도리야마는 밀리터리 요 디자인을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하체 부분 하고 이제 결합하기 전에 이 뒤에 배낭 액세서리를 하나 쪽에다가 해줘야 되겠죠. 힙색인데 어, 도색이 까지지 않게 잘 연결하는 게 좋겠습니다. 그래서 살짝 이런 방식으로 결합을 해볼게요.
아, 요 정도가 딱 좋겠네요. 이렇게 어, 손이 이쪽에 딱 얹혀지는 그런 식으로 어, 조형을 한 것 같고요. 여기도 약간 이 끈도 축 처지지 않고 바람에 날리는 듯한 이런 걸 상당히 잘 묘사를 했습니다. 어느 면에서 봐도 되게 예쁘게 어, 조형을 잘한 것 같아요. 다리 위치도 이렇게 서로 틀리고요. 액세서리도 꼼꼼하게 잘 어, 제작을 했죠. 자, 그리고 어, 부르마는 이 지능은, 지능은 우주 최강이지만 그 뭐 약체죠. 어, 체력이나 이런 건 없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고, 어, 무기 같은 걸 또 차고 있네요. 자, 그리고 자, 런처는 아니고 약간 기관총 같이 생긴 이 무기. 음. 자, 그림체가 굉장히 좀 어린이스럽고 이제 그런 것도 있지만 이런 디테일함을 상당히 정확하게 묘사를 했기 때문에 도리야마 그 디자인이 더 어필이 됐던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베이스에 이거를 저도 오랜만에 사본 드래곤볼 피규어인 것 같아요. 요즘 뭐 이치반 쿠치 뭐 이런 거 다 해서 많이 나오는데, 자, 부르마 어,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드래곤볼 피규어 리뷰를 해봤는데요. 이제 문득 시간이 또 지나면 아, 다시 한번 괜히 읽고 싶은 그런 만화 중에 하나가 아닐까 해요, 드래곤볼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정말 재밌게 읽으셨고, 그리고 뭐 오리지널 애니메이션은 계속해서 또 나오고 있으니까, 자, 드래곤볼은 정말 어디가 끝일지 모르는 그런 만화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어느 정도에서 코믹스에서 끝내줘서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원피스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이제 다시 읽으려면 읽을 자신도 없고 <laughs> 뭐 너무 길어지니까 그런 것도 문제인데, 드래곤볼 정도는 아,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도 또 해보네요. 자, 오늘 리뷰 봐주셔서 또 감사하고요. 어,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